자, 죽음을 앞둔 야곱은 아들들을 모두 불러 모아다가 각각의 형제들에 대한 미래의 예언을 유언으로 들려줍니다. 자, 1절과 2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네, 장자 르우벤부터 시작해서 지금 막내 베냐민까지 12명의 형제들에 대한 예언을 모두가 둘러앉아서 함께 듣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유의하여야 할 것은 각 사람의 미래를 향한 이 예언적 유언이 그 당대에 일어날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가문이 나라를 이루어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를 바라보는 유언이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걸 듣기는 듣지만 보지는 못합니다. 네, 그 대신에 이걸 전수해 줘야 되는 책임이 따라가겠죠. 르우벤은요, 야곱의 생물학적 장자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장자는 능력이고 기력의 시작이라고 보았죠. 장자로서의 위풍과 권능이 있는 존재였어요. 그러나 탁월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유언을 남깁니다. 왜냐하면 르우벤의 성품이 물의 끓음과 같았기 때문에 탁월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행한 일이 있습니다. 장자의 권한을 얻고 싶어서 도를 넘어서 아버지의 첩이자 가장 사랑했던 아내 라헬의 시녀였던 빌하를 범했습니다. 자, 물의 끓음과 같았다라는 말은요, 이 사람이 굉장히 감정적이었다. 쉽게 끓어오른다. 굉장히 충동적이었다. 그리고 한번 끓어오르면 통제 불가능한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었다 라는 의미입니다. 르우벤은 이런 성품에 이끌려서 다양한 생각으로 자극을 받아 이런 일을 범한 것이죠. 아버지의 여자를 범한다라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 굉장히 부도덕하고 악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나쁜 것은 장자의 권리를 빨리 취하고자 아버지의 권위에 고의적으로 도전했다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의 관습 가운데 아버지의 첩을 자식이 소유하는 합법적인 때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아버지의 권위를 계승받을 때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가졌던 첩을 내가 가짐으로 아버지의 권위가 나에게 공적으로 계승되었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이런 행습이었어요. 그래서 물이 끓음같이 감정적이고 충동적이고 장자답지 않게 행동을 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는 탁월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인데, 이 말은 정확하게는 너는 장자권을 박탈당했다 라는 걸 에둘러 표현한 것입니다. 자, 모세도 죽기 전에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 르우벤 지파에 대해서 이런 유언을 남겨요. 신명기 33장 6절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예, 르우벤이 도대체 어쨌길래 가나안에 들어가서 죽지 않고 살기를 바라고 사람 수가 적지 않기를 원합니다라고 긍휼한 마음을 담아서 르우벤 지파에게 유언을 남기는 게 모세의 기도였어요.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사실 이제 들어가서 안타깝게 르우벤 지파는 주전 6세기에 모압에 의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가장 먼저 멸망당하고 사라집니다. 야곱이 르우벤에게 남긴 유언과 예언이 이렇게 성취되는 것을 보면 참으로 안타깝죠. 장자였는데 이런 일을 당하는 것을 보면 부모로서 참 마음이 아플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르우벤에게 남긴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좋은 교훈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야곱이 유언으로 르우벤의 미래에 대하여 예견하는 근거가 르우벤의 성품과 행동에 기인하고 있다는 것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정욕을 따르고 질서와 권위를 거스르는 물끓는 것 같은 인격과 행동으로 복된 미래를 조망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여러분, 야곱의 유언은요, 운명론적 결정론이 아닙니다. 르우벤아, 너는 이런 미래를 갖게 될 거야. 이건 정해졌어. 이런 식이 아니에요. 르우벤이 그저 그렇게 될 운명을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 르우벤의 성품과 행동이 그런 미래를 예견할 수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좋은 교훈은 이것입니다. 지나간 과거는 어쩔 수 없겠지만 오늘날의 성품과 성품에 따른 행동이 변화된다면 나의 미래에 좋은 것을 예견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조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르우벤처럼 물이 끓음 같은 성정을 따라 주기적이고 반복적으로 죄를 짓고 행동하는 우리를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는 자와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도우시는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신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큰 소망입니다. 유다를 향한 유언은 태양같이 밝고 떠오르는 샛별처럼 반짝이는 미래를 예언합니다. 자, 8절을 같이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아멘. 자, 유다는 훗날에 형제들의 찬송이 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표현이 등장합니다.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이거 어디에서 보았죠? 요셉의 꿈이잖아요. 요셉이 꾸었던 꿈이었어요.
형들의 곡식단이 나의 곡식단에 절하게 된다. 하늘의 많은 형님들의 별과 해와 달이 반짝이는 나의 별에 엎드려 절했다. 근데 이제는 야곱이 유다에 대해서 이렇게 비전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의 모든 아들들이 이번에는 너에게 절할 것이다. 이 유언을 듣는 형제들은 요셉이 꾸었던 꿈을 생각할까요, 안 할까요? 해보게 되겠죠. 계속해서 야곱은 유다 지파의 비전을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9절부터 12절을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아멘. 자, 여기에서 9절에서 보는 것은 유다가 왕의 비전을 가진다는 거예요. 왕이 될 것이다. 자, 이것은 유다가 이전에 행했던 행동에 기인하고 있어요. 어떤 행동일까요? 베냐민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기꺼이 내놓은 이 행동. 이 행동으로 인해서 유다의 미래의 비전은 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왕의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는 섬김의 태도가 왕의 씨앗이라는 거예요. 왕의 그릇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왕이 되었을 때 아무도 범접할 수 없는 강력한 위엄을 가지고 통치자의 지팡이를 들고 나라들을 다스리면서 형제들을 통치합니다. 이 일이 실로, 즉 메시아라는 의미예요. 메시아가 오시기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이 통치자의 규가 지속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메시아는 영원토록 통치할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 모든 아들들, 모든 지파, 모든 백성이 그 다스림에 찬송으로 복종하게 될 거다라는 유언을 듣습니다. 지금 요셉의 다스림을 형제들이 받고 있듯이 훗날에는 유다에게 그런 통치력이 제공될 거다. 뿐만 아니라 이 나귀를 귀한 포도나무에 아무렇게나 메어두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아주 귀한 물건에다가 이 나귀가 함부로 움직이면 나무가 부러지잖아요. 신경 쓰지 않을 만큼 풍요롭다는 말이에요.
옷도 포도나무에 빨고 눈도 포도주로 붉고 풍성한 짐승들로 인해 우유를 하도 마셔서 이가 희게 될 정도가 될 거다. 지금 요셉으로 인해 가뭄 속에서도 형제들은 풍성한 양식을 누리고 좋은 옷을 입고 입지 않습니까? 그 비전이 유다를 통해서 일어나게 될 거다. 이제 우리의 미래와 우리 가문의 미래는 여러분 죽은 사람의 유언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의 미래와 우리 가문의 미래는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지금까지도 통치하시며 우리를 사랑한다 고백하시고 우리를 생명수를 먹으라고 자꾸 부르시고 초청하시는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